라이컨 슬레이어 and 순백의 검희 차해인.
내가 쏜 화살은 절대 빗나가지 않지. 그냥 즐겨. 뭐 어떻게든 되겠지.
자, 반갑습니다. 트로이다. 이번 영상은 순백의 검희 차해인 1주년 기념으로 등장을 하게 된 차해인 이격 버전입니다. 수속성 파이터로 나오게 되었고요. 이 뽑기 들어가는 장면부터 여기부터 심상치 않아. 칼이 움직여. <laughs> 칼이 움직입니다. 이야, 그리고 모델링이 확실히 1년 전에 나왔던 차해인과는 비교가 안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다음 레이드에 사용할 전략은
확실히 퀄리티가 좋다.
새로운 전략을 짜야겠.
표정하며 눈동자마저도 굉장히 이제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는. 스킨도 크로마도 굉장히 이쁜 색 배합으로다가, 근데 어디선가 본 듯한, 어디서 굉장히 본 듯한 색깔 조합이야. 스킨도 크로마도 이쁜데 진짜 이것도 좀 뭔가 어디서 본 듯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색 배합인데 라고 할 수 있는 약간 좀 익숙한 그런 맛이 나는 크로마들과 함께 스킨도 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성능적인 거는 좀 써봐야 될 것 같은데 1주년 기념캔데 설마 구리진 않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저번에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서린과 고토류지를 아주 시원하게 말아먹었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지금 천장을 가져오긴 했는데 설마 천장 안에 끝나겠지. 근데 또 천장 다 빨리면 나 너무 섭섭해. 진짜로. 싸게 좀 가보자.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가 서린을 천장을 쳐놓은 상태라 픽둘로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보자. 이번에는 한번 황금손 한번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진씨 잘 부탁합니다. 제발. 자, 그래. 첫 방은 천장이라는 생각으로 편하게. 처음부터 잘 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요. 뭐 익숙하죠? 익숙한 천장이다. 자, 천장입니다. 하이!
도와줄까? 잘 부탁해.
그래, 아카리가 10돌이 아니긴 해. 그래. 10돌 아닌 애가 나오면 그나마 다행이지. 그래, 그래. 근데 아카리 쓸 데가 없어가지고. 아카리 풀돌이면 서포터 써야지 뭐. 풀돌이면 쓸만해요. 벌써 시작부터? 고봉밥? 야,
나와.
SR이 4개가 나왔는데. 이게 천장이었다, 그죠? 이게 천장이었어. 꽉 천장이었어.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발키리 마크구나.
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화려하긴 해. <laughs> 진짜 칼 두르고 있다. 약간 칼에 약간 오라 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이 진짜 칼이네. 오!
심장이 뛰는 한 멈추지 않을 겁니다.
협회장님 천장 치고 바로? 오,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아이, 천장이었네. 이게 천장 치고 꽉 천이었네? 천장 치고 바로 나온 거라 나쁘지 않아요? 확정입니다, 이번에. 으아! <laughs> 진짜? 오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웬일이야? 오! 요거 조령씨. 이거 천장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 이것도 천장 아니었어. 아, 근데 자꾸 픽둘라네. 그래도 빨리 나와서?
<laughs> 아이, 철아. 규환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하. 몽밥. 에휴, 확정입니다. 확정입니다. 10뽑이면. 72뽑이라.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승.
자, 쉽지 않구만. 이것도 픽돌이면 올픽돌이잖아 지금, 그죠?
심장이 뛰는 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이런 씨. 아이, 멈추세요 협회장님. 멈춰. 아, 이거 이상하다. 또 이거 이상해진다 이거. 현재까지 올픽돌이죠. 근데 한 번 협회장님이 빨리 나와줘가지고. 어라? 확정. 2개. 에이씨, 젠장아 진짜. 비켜봐요 혜인씨. 몇 돌이야 지금? 예? 3돌이요? 아직도 2개나 남았다고요? 나 지금 400장 털렸.
그만, 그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하진씨 진짜 나한테 이럴 거야? 어? 천장이에요 또. 설마 이것도 픽돌?
전 언제라도 형님의 곁에 서겠습니다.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다행이다. 이번에 처음으로 픽돌 안 났다, 그죠? 와, 진짜. 이제 사돌? 아직 괜찮아. 지금 딱 나오면 돼. 이번에 픽돌 안 나면 나쁘지 않아요. 20뽑 안에 나와주면 돼. 그럼 괜찮아. 나쁘지 않게 웃고 넘어갈 수 있어. 이 정도면. 힘들었다 하고 넘어갈 수 있어. 제발. 이런 젠장할. 근데 여기서 픽돌 나면 비상입니다. 제발. 천장이거든요? 이 픽돌 나면은 어? 아! 고봉밥. 이거 픽돌 나면 비상이다. 이거 픽돌 나면 비상이에요. 아니 이게 지금 잠깐만 천장 때려. 아니 여러분들 600뽑의 오돌은 진짜 이게 말이 돼? 어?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560뽑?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잠깐 560뽑 보고 다행이라고. 젠장아. 이제 시작이다. 이제 5돌입니다. 이번에 5개. 제발. 오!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름이야. 픽돌만 안 나면 돼. 여기서 픽돌만 안 나면 좋습니다. 가자!
심장이 뛰는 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어? 아니 이거 차해인이랑 고건이 픽업이야? 이거 왜 이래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차해인, 여러분들 차해인 이거 헌터 오리진 보셨어요? 이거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거 지금 협회장님 이거 차해인 어떻게든 데려가려고 지금 이거 나한테 지금 이거 나한테 화풀이 하시면 안 되는 거지. 협회장님 지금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지금.
나와 함.
응? 와, 나 근데 나 진짜 뭐야 이제 2개라고요? 3개 남았다고? 정신 나가겠네.
제발. <laughs> 아, 또 천장이야?
당신 운이 좋군. 탁월한 선택이야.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지금 픽업이, 잠깐만, 지금 픽둘이 지금 보건이에다가 백윤호에다가 이거 지금 비속성에다 이거 뭐 하는 거죠 지금? 비속성 놈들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시위하는 거야? 이거 지금 차해인 이거 수속성 딜러로 갔다고 지금 시위하는 거야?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아니 잠깐만, 내 티켓이 이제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laughs> 저기요. 고봉밥 저 정신 나가겠다. 잠깐만. 하나 남은 거지? 하나 남은 거지? 이런 미친. 2개 남았다고요? 이거 실화예요? 제발 픽돌만 나지 마라 이제. 제발 진짜. <laughs> 너무 힘들다. 어? 아니 근데 54뽑인데 지금. 제발.
내 티켓. 자, 이거 확정이잖아. 이거 확정이고. 잠깐만요. 어? 어? 68 스택? 이런 젠장할. 잠깐만요. 하나 더 먹어야 돼요. 아니 잠깐만, 이제 70법 남았어. 해인씨. 이거 픽돌 하면은 제발 여기서 끝내자. 제발 여기서 끝내자 진짜. 제발 여기서 끝냅시다. 리자드 글레이브, 손도끼, 라이컨 슬레이어, and 순백의 검희 차해인.
내가 쏜 화살은 절대 빗나가지 않지. 그냥 즐겨. 뭐 어떻게든 되겠지.
지금 저기요. 제가 지금 그 입 가리고 있는 거 치워봐요. 지금 웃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기요. 지금 웃고 계신 거죠? 지금 웃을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웃으시면 안 되거든요. 저기요. 다행이다.
전사들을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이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해인이 마음이 착하긴 하네. 바닥은 가져가지 말라고. 그래서 바닥은 치지 말라고 또.
제가 이 첫 오픈할 때도 차해인을 정말 못 먹었던, 정말 돈을 많이 썼던 기억이 나는데요. 1주년 차해인도 으아! <laughs> 보고 싶어도 못 봐요, 여러분들. 1000장 넘게 써가지고. 야. <laughs> 어떡해. 이제 내일 모레 다음 주, 우리 다다음 주 이제 무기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냐. 나 이제 무섭다. <laughs> 자, 비틱세 치즈 2만 띠드 감사합니다. 아유, 히오스 부산하기님, 아, 또 잘 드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너무 잘 드셨는데? 아, 비틱센 인정이야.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개같이 멸망을 했지만, 와, it string deck 11061071 칭호까지 아주 끝내주는 칭호를 받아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뽑기를 초대박으로 멸망을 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꼭 잘 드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강철맨 후원 등록해 주시고 또 저를 많이 또 봐주시면은 저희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1주년 업데이트 정말 할 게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영상이 요번에 좀 많이 올라올 거예요. 이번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릴 거기 때문에 또 이번 시즌 또 강철맨 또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마철마 바바루.